1060번 세 변의 길이가 각각 이것들인 삼각형이 둔각삼각형이 되도록 하는 정수 x의 값은 그랬습니다. 세 변은 일단 양수가 돼야 되니까 x는 1보다 커야 되고, 그리고 가장 긴 변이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단 작아야 삼각형이 결정되죠. 그래서 이걸 풀면 x는 2보다 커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둔각삼각형이 되려면 가장 긴 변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보다 커야 되면 됩니다. 자, 풀어보면요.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크다. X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날라가고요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4x가 0보다 작다가 돼서 x는 0보다 크고 4보다 작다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것, 이것, 이것 세 개의 공통 범위는 x는 2보다 크고 4보다 작다가 되겠죠. 그럼 정수 x는 3, 정답은 1번입니다.